자, 이제 마지막으로 손창완 후보의 주도권에 의한 자유토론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시간은 6분입니다. 시작해 주십시오.
네, 그 순서에 따라서 질문을 주고받고 하다 보니까 참 교묘하다는 그런 느낌이 들어갑니다. 첫째는 제가 부좌현 후보께 드려야 될 질문을 우리 박순자 후보께서 많은 질문을 하신 것 같고, 또 박순자 후보께 드려야 될 질문을 또 우리 부좌현 후보께서 질문이 겹치게 됩니다만, 제가 몇 가지 우리 부좌현 후보께 먼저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공천이 확정된 뒤로 이틀 후에 우리 부좌현 후보께서는 탈당을 하시고 국민의당으로 가셨지요. 가서 공천을 받으셨습니까?
저요?
네.
국민의당에서요? 네. 아, 참. 지금 이 시기에 후보자께서 저의 상황에 대해서 공천을 받았느냐 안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면 제가 정말 어떻게 답변할지 황당해 짝이 없어요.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받으셨죠? 받으셨는데, 예, 전략공천 받으셨습니까?
아, 받았죠. 글쎄요, 그것이 전략공천인지 또는 무슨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사실은 정치인이라고 한다면은 당연히 당이라고 하는 것이 있고 그 당의 정체성은 그 정치를 판단하는데 대단한 척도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더불어민주당이 소속으로 국회의원이 되셨다고 한다면 아까 얘기했었던 궤를 같이 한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공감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공천에서 탈락되었다는 이유로 쉽게 탈당하는 그러한 정치인, 당연히 우리 시민들에게 유감 표명을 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본인으로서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만은 대부분의 어떤 시민들은 부좌현 후보께서 공천이 탈락된 이유에 대해서 많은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과연 20여 년을 몸담아온 정당을 쉽게 탈당할 수 있을까? 그리고 기회를 같이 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올 수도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쉬운 얘기는 정말 너무 우리 유권자들을 쉽게 보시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정청래의 길, 즉 아쉽고 조금 억울하다고 하더라도 현당 후사할 생각은 없으셨는지, 또 국민의당에서 이번과 같은 일이 있다고 한다면 또 다르게 당을 옮기실 것인지, 이러한 것에 대해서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탈당 문제를 계속 제기하고 다른 당적을 가진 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번 20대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소속의 여러 의원들이 당을 탈당해서 지금 현재로는 국민의당에 속해서 총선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러한 탈당에 대해서 일부 국민들은 부정적으로 잘못됐다라고 보는 분들도 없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저 답변 기회 주셔야죠. 아무리 주도권이 있다고 제 답변을 하도록 하셔야죠. 그런 부분도 있지만 탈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그동안 많은 근거와 또 주장이 있습니다.
다른
그게 공감하는 국민들도 많이 있습니다.
분들하고는 좀 틀리시죠. 왜냐하면은 다른 분들은 국민의당이 창당이 됐었을 때 스스로 갔었던 것이고 부 후보님이야 당연히 공천에서 탈락되니까 하신 거 아닙니까?
아니, 그러니까 질문을 하셨으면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셔야지.
같이 비교하는 것은 맞지 않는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그 질문이 뭡니까? 다시 그러니까 제가 답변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탈당한 점에 대해 지금 질문하고 있는 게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답변하고 있는데 또 잘라버리면 아무리 주도권이 있다고 하더라도, 예.
다른 게 아니죠. 제가 드린 답변은 만약에 또 국민의당에서 만약에 또 이런 일이 있다고 한다면 국민의당 또 탈당하시겠느냐라고 질문을 분명히 드렸었는데요.
그러니까 당적을, 예. 국민의당이 지금 이런 일이 언제 있겠습니까? 공천과 관련된 벌어진 일인데 지금 공천이 이미 끝났고 4년 후에 혹시 또 정치 상황이 어떻게 될지, 그때 똑같은 일이 벌어질지, 그걸 언제 지금 예측을 해서 또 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면 그건 사실 근거한 질문이 전혀 안 되는 것이죠.
예. 예, 제가 답을 듣는 것으로 <laughs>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 박순자 후보께는 간단하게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아까 똑같은 질문 7억 5천만이라고 하는 7조 5천억이라는 하는 국비를 지원을 받았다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반월시야공단의 구조 고도화 문제가 정말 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지금 주차장의 문제라든가 도로 확보의 문제 전혀 달라진 것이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간단하게 좀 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좋은 질문 감사합니다. 우선 구조고도화의 1조 2,800억, 약 1조 3천억 정도의 전국 1위로 국가가 설립한 국가공단이었기 때문에 제가 1순위로 2010년도에 유치를 해서 구조고도화를 만들어서 스마트 허브공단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때의 산업입지법에 대해서는 주변 시설인 도로나 주차장이나 이런 문제는 지방자치단체 지원 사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국회에 들어가서 바로 이 산지법을 개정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법의 문제지 1조 2천억 그 예산의 문제는 아니라는 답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7조 5천억이라는 많은 예산을 확보했음에도 불구하고 달라지지 않는 발전, 이것이 많은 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구심입니다. 안산 시민 여러분, 저 손창완은 언제나 어디서나 서민의 편이고 약자의 편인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손창완 후보입니다. 안산경찰서장으로 안산 골목골목길을 누빈 경험이 있습니다. 경찰대학장으로 민중의 지킴이를 지키는 역할을 해 나왔습니다. 최근까지 신안산대학교에서 후학들을 가리키며 그들에게 희망을 주려고 하여왔습니다. 작금 이르러 어느 하나 속 시원하게 없습니다. 경제가 속 시원합니까? 사회적 유대감이 속 시원합니까? 모든 것이 불안하고 모든 것이 어려워만 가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질 않습니다. 지금까지 국회의원 활동을 하셨던 분, 국정에 참여하셨던 분들 도대체 어떤 일을 하고 계셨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새로운 사람, 새로운 모습으로, 새로운 방법으로 안산이 확 달라져야 됩니다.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저희에게 산적해 있습니다. 안산 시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기호 2번 손창완 후보를 반드시 밀어주시면 안산을 새롭게 새로운 방법으로 반드시 바꾸어 나갈 것입니다. 기호 2번 손창완을 적극적으로 성원해 주십시오. 기호 2번 손창완입니다.